푸틴도 포기하게 만든 비트코인의 충격적인 미래. 오늘도 골 때리는 코인판. 이번에 러시아에서 코인 관련된 미친 변화가 생기고 있습니다. 원래 러시아는 어처구니 없는 수준의 자격을 갖춰야만 코인 매매를 할 수 있는 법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에 이 법안을 갈아치우겠다고 발표했고 동시에 우리나라 개미들에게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. 제가 지금까지 십오억 정도 되는 시드와 현금을 불리면서 참고하는 마켓메이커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 터졌을 당시에 사전에 정보를 미리 알아채고 약 일주일 정도 전에 비트코인을 매도한 후 전쟁이 터지고 난 뒤에 다시 비트코인을 매집했었습니다. 제가 마켓메이커들의 움직임대로 매매를 하는 단 한 가지의 이유는 정보를 알아채는 속도가 우리 같은 사람들과는 아예 다른 차원에 있기 때문입니다. 아마 이번에도 법이 바뀌면서 러시아에서 일반인들이 매매를 할 수 있게 되면 사전에 미리 한 정보로 매매를 진행하겠죠. 그럼 우리가 할 건 딱 한 가지입니다. 알람을 켜두고 내 차트에서 언제 큰 손들이 매수를 진행하는지 보고 따라서 들어가는 것. 돈 벌려고 매매하는 건데 이것보다 빠르고 리스크 없는 방법이 있나요? 적어도 저는 모릅니다. 러시아에서 코인 차트를 흔들려고 들어올 때 수익을 내고 싶거나 진짜 시장을 움직이는 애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 본인 차트에서 확인해보고 싶다면 채널 상세 링크를 확인해보세요. 매번 말하지만 리딩방, 유료방 그런 거 안 합니다. 코인판에서 가장 큰 채널이 되겠습니다. 지금 구독.